매일 한문장 실용회화 익히기 3, 2, 1, 开始。嗨，大家好。 자, 빠르고 간단하게 한 문장 배우고 가겠습니다. 어? 네가 여긴 웬일이야? 라고 예상치 못한 사람이 찾아왔다거나 또는 얘가 여기에 나타나서는 안 되는데 나타났다거나 그럴 때 어? 네가 여기 웬일이야? 네가 어쩐 일이야? 네가 여기는 왜 왔어? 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. 어? 라는 거는 중국에서 추임새로 에이! 라는 식으로 자주 쓰입니다. 그 다음에 네가 여기는 어쩐 일이야? 네가 여기는 웬일이야는 네가 여기 어떤 일로 왜 왔어? 어쩐 일이야? 라는 거죠. 그래서 你怎么, 你怎么 라는 단어를 씁니다. 왔니? 来了.你怎么来了?你怎么来了? 여기서 강조해야 될 부분은 怎么来了가 아니라 你를 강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예상치 못한 네가 어떻게 여기에 와 있지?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你를 강조를 해서 你怎么来了? 어떤 상황에 쓸 수 있냐면은 회사 사무실로 친구가 갑자기 찾아왔다거나 또는 뭐 주말이나 저녁에 쉬고 있는데 갑자기 소식 없이 누군가 찾아왔다거나 그럴 때 에이, 你怎么来了? 라고 쓸 수도 있겠죠. 그러면은 상대방은 나를 찾아온 이유를 말을 하겠죠. 뭐 빠뜨린 서류를 갖다 주러 왔다거나 또는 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너에게 부탁을 좀 하러 왔다거나 또 등등의 이유로 있을 수가 있겠죠. 지금 이 시간에 거기에 있어야 될 사람이 여기로 지금 왔어. 그럴 때도 할 수가 있겠죠. 어? 너 거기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 왔냐라는 식으로 에이, 你怎么来了? 라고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너 지금 거기서 뭘 해야 되고 있어야 되지 않냐? 너 갑자기 여기서 무슨 일로 찾아왔냐? 뭐 등등의 말을 이제 이어갈 수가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여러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짧은 문장이니까 꼭 외워두시고 자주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20번 정도 말하면서 훈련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哎，你怎么来了？